근데 이제 맨날 다들 어디서 만나냐고 하는데 사실 어디서 만나느냐가 중요한 아니라 어디서 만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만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계속 어디서 누가 나와주길 바라는데 여러분들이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어요. 사회라는 게 사람들의 모임이니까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찾아 나서야 되고 어떻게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디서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디서 찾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어떻게 여러분들이 그 사람에게 자기가 표현되느냐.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상대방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아요. 오히려 특별한 장소일수록 기억에 많이 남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게 집중을 해야 돼요. 어떻게. 특히나 사람 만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지역 혹은 자신의 직장이 너무나 한쪽 성별에 몰려 있다고 하면은 계속 사람들이 어디서, 그러니까 장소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 물론 이제 사람들은 갑자기 튀어나오기도 하니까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에서 여러분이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접근할지, 어떻게 말할지, 어떻게 고백할지, 어떻게 고백까지의 분위기를 만들어갈지 계속 어떻게를 생각해야 되지 이 로케이션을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로케이션. 이 로케이션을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지금 잘못된 그 발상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뻔히 아는 로케이션들 있잖아요. 무슨 뭐 감성 주점 이런 데들은 그 막상 고백받거나 연인이 되기 어려운 이유도 사람들이 너무 기대감이 이미 뻔하게 기대가 되잖아요. 사람들 의외의 장소에서 고백이나 로맨스 분위기가 시작됐을 때 그게 훨씬, 훨씬 더 연애 결혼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생각해 보세요. 희소성의 가치. 그러니까 누구나 뻔한 장소, 아, 저 사람 나한테 고백할 만한 장소다. 여기 감성 주점에 앉아 있으니까 누군가 나 번호를 또 따겠지. 또 그런 거절하고 또 뻔하게 또 그냥 몇 번 물어보다가 밥 먹고 집에 가야지. 친구들이랑 인스타 좋아요나 눌러야겠다. 그렇게 될 건지 아니면 갑자기 평범한 우리가 통근버스 혹은 그냥 편의점 알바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 남자 나한테 다가온다. 나한테 로맨스 분위기를 좀 느끼게 해준다. 이 남자 좀 설렌다. 특별하다. 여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맨날 보는 그 순간, 그 장소들은 맨날 뻔하지만 갑자기 사람한테 탁 다가가는 순간 이 사람 뭐지? 이렇게 뻔한 장소에서 나한테 이러한 로맨스 분위기를 이끌어준다니 이 여자랑 나는 뭔가 잘 해봐야겠다. 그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왜냐? 희소하니까. 희소하면 기억에 무조건 남아요. 여러분들이 여행 갔을 때 너무 뻔한 장소, 무슨 뭐 에펠탑 같은 데에서 장소에서 여러분들 잘 생각은 안 나지만 대부분 가는 길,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데에서 어떠한 이벤트가 발생한다면 사람들의 기억에 많이 남기 때문에 그러한 심리적 좀 장점을 이용해봐라. 그러면 상대방의 기억에 더 훨씬 더 많이 남는다.